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공부하기가 싫어. 그렇게 어려워.
2를 완벽하게 채워야 되니까 1분 동안에.
어디서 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어디서 봤어? 봅시다. 우리
자, 82번 볼게요. 빠르게 갑시다. 82번 보겠습니다. 자, z 곱하기 z bar분의 z 플러스 2 z bar는 3 플러스 2i다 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 경우는 뭐 노가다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z를 우리가 뭐라고 놓자? <clears throat> A 플러스 bi. 자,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z bar는 a 마이너스 bi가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잘 보시면 우리 z 곱하기 z bar가 들어있지?
A제곱 더하기
빙고. 좋아. 얘랑 얘랑 곱하는데 합차 공식을 이용하니까 자, 이 식을 조금 더 우리가 간단히 변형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분모가 나오고요. 자, 그리고 분자도 생각할 건데요. 분자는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에다가 얘 두 배를 더하는 거죠. 그냥 간단하지? 계산은. 여기는 a 하나고 얘는 a가 두 개니까 3a. 그리고 여기서 여기 두 배를 빼니까 마이너스 bi가 될 겁니다. 이해되나요? 이게 지금 3 플러스 2i가 돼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실수 부분이 같다, 그리고 허수 부분이 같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총 두 가지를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야. 두 가지를 얘기할 수 있어서 자, 처음 거 먼저 써보면 실수 부분이 뭐니 여기서?
3A.
그러면 틀리죠. 분모를 왜 빼냐고.
아,
응? 분모를 왜 빼냐고. 분모가 빠지면 안 된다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3a 이게 실수 부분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지금 3이어야 됩니다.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하고 똑같아야 돼요. 맞죠? 자, 두 번째 허수 부분도 봅시다. 허수 부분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마이너스 b일 거예요. 그렇죠? 자, 근데 얘가 지금 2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마이너스 2분의 b가 돼야 됩니다.
이거 연립하라고요?
이해되세요? 연립할 필요 없습니다. A 플러스 b제곱, a 플러스 b제곱이니까 이 a와 마이너스 2b가 어때야 돼요? 서로 같아야 돼요. 이게 서로 같아야 돼요.
오케이? 자, 근데 생각을 해봅시다. 자, 양변에 2를 곱할게요, 그냥. 그러면은 2a는, 마이너스 2a는 b가 되겠죠. 그치? 이거를 여기 첫 번째 식에 한번 대입을 해볼게요. 첫 번째 식에 대입을 해볼게요. 대입을 하면 a제곱 더하기 4a제곱 마이너스 a는 0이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맞습니까? 맞아요? 자, 그러면은 뭐 당연히 이거는 5a제곱이 되겠죠? 그치? 자, 이거 해가 몇이야? A값. 방정식이야, 방정식. A값. 인수분해 해야지. 그래서 A로 묶어요. 그러면은 5a 마이너스 1은 0이지? 그러니까 해가 몇 개야? <laughs> 해가 몇 개야? 두 개야. A는 몇? 0 아니면 5분의 1이야. 알겠죠? 자, 그러면은 A가 만약에 0이라면, A가 0이라면 B도 몇이어야 되겠어? 0이어야 되겠지. 자, 두 번째, A가 0이라면, A가 5분의 1이라면 B는 몇이어야 되겠어? A가 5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5분의 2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거 생각하면? 그쵸? 근데 Z 그 문제를 보시면 Z는 0이 아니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단 Z는 0이 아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 A가 0일 때 B가 0, 이건 있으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거야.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이 아래에 있는 A는 5분의 1, B는 마이너스 5분의 2가 돼서 이 친구를 당연히 우리가 구해야 되는 여기다가 대입을 하는 거죠. 따라서 답은 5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2i가 답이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 가봅시다. 5분 안에 한번 설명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5분 안에 한번 설명하도록 노력을 해볼게. 자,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자, 기역부터 볼게요. 자, 기역은 뭐냐면은 Z 더하기 Z bar네요. 자, Z 더하기 Z bar 그냥 하는 거야. Z는 A 플러스 BI였고 Z bar는 여기에 부호가 반대가 돼야 되겠지. 여기 부호가 반대가 되니까 A 마이너스 BI가 되겠죠. 어? 그러면 여기가 사라지고 2A가 되겠네? 그러니까 1번은 틀려 맞아? 틀려? 그렇게 해버리면 안 된다니까?
아시겠어요? 그렇게 해버리면 안 되고, 자, 여기에 주어진 조건 이거 한번 볼게요. 아시겠죠? 자, 저거 한 번만 가지고 우리가 식을 세워볼게요. 자, 이거 그냥 여기 넣는 거야. 그러면은 A, I 더 빼기 B가 되겠죠. 좌변 I를 분배법칙 해줬어요. 자, 이거랑 Z bar랑 똑같아야 되니까 A-BI랑 어때야 돼? 똑같아야 되겠지. 그러면은 실수는 실수끼리 똑같아야 되니까 A랑 마이너스 B랑 똑같아야 돼. 허수는 허수랑 똑같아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B랑 똑같아야 돼. 즉 A는 마이너스 B야. 아시겠어요? 자, 그걸 생각하고 여기다 딱 생각을 해보세요. 2A라는 거는 A 대신에 마이너스 B를 넣으면 마이너스 2B랑 어떻다? 똑같다. 그러니까 기역은 맞는 거야. 니은으로 갑니다. IZ bar는 Z와 마이너스 Z와 같다. 자, 이거는 우리가 좀 색다르게 풀어볼게요. 알겠죠? 뭐를 이용해서 우리는 켤레복소수를. 알겠죠? 켤레복소수를 이용하니까 여기 전체의 켤레복소수를 한번 취해볼 거야. 알겠지? 여기 전체의 켤레복소수를 취하면 I, Z bar의 Z, 이거 바지. 이게 지금 마이너스 Z bar하고 똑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맞나요? 자, 근데 봐봐. I, Z bar의 bar니까 I bar, Z bar의 bar 이렇게 나눠줄 수 있다고. 곱해져 있으니까. 그러면 이건 다시 생각하면 I의 bar 곱하기 Z bar의 bar는 다시 자기 자신 Z가 되는 거야. 이게 마이너스 Z bar가 되는 거죠.
이것도 A 더하기 B
근데 얘 봐봐. 그렇게 해도 되는데 필요 없어 이건. 자, I의 bar는 몇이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I. 마이너스 I. I의 bar는 I의 켤레복소수니까 허수 부분이 반대니까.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어때? 주어진 조건이랑 어때졌어? 같아졌지? 그러니까 니은도 맞다. 동그라미 쳐볼까? 기역은 맞았고요. 니은도 맞습니다. 자, 그럼 일단 찍어도 3번 아니면 5번이죠? 예. 자, 마지막 디귿 갑시다. <clears throat> 자, 디귿을 갈 건데요. 디귿도 좀 쉽게 풀게요. 자, 디귿 물론 Z분의 Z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Z분의 Z바 더하기 Z바분의 Z. 자, 이걸 더하면 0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이거 물론 대입해서 풀어도 돼요. 아시겠죠? 대입해서 풀어도 되는데 대입하지 말고 우리는 여기 나와 있는 얘를 이용할게요. 아시겠죠? 얘를 이용해서 양변에 Z로 나눠볼게. 알겠니? 양변에 뭘로 나누자고? 양변에 Z로 나누면 자, 왼쪽에는 그냥 I만 남겠고 우변은 Z분의 Z바가 되죠. 맞습니까? Z분의 Z바가 I야. 그치? 그러면 당연히 분모 분자 바꾼 건 Z바분의 Z는.
요거의 역수가 되지 않겠냐? i분의 1. 맞아요, 틀려요? 맞아? 근데 i분의 1을 분모에 실수화를 해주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i를 곱해보세요. 그럼 분모는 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분자는 그냥 i니까 이 친구는 마이너스 i가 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볼게요, 이제. z분의 z바, 얘죠? 그러니까 얘는 i. z바분의 z, 마이너스 i죠? 얘죠? 마이너스 i. 0이죠? 그치? 따라서 우리 디귿도 정답입니다. 그래서 5번도, 디귿도 맞기 때문에 답은 5번. 이렇게 기역, 니은, 디귿 전부 다 정답이 된다라는 거야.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